안녕하세요. 다사랑함초배 이 회 K-장기 챔피언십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A조 팔 강전 마지막 티켓이 걸려있는 경기죠. 서영현, 김희상 선수의 대결이 진행됩니다. 네, 예, 서영현 선수 차기를 확보하면서 경기 시작된 모습입니다.
네. 네.
아, 김희상 선수는 차기를 확보한 대신에 예, 귀마를 올렸죠.
귀마. 예.
예, 서영현 선수가 마저 예, 차기를 확보했는데요.
네.
아, 여기서 지금 되게 독특한 수가 나왔습니다.
아니요. 확보, 길을 확보하지 않고 차를 올렸네요.
근데 차가 이렇게 삼선으로 올라왔는데요.
네네.
예, 이런 수는 저, 저도 처음 보는데, 아, 이 수는 지금, 예,
네. 어떤 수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죠?
아, 네, 지금 아예 차대를 신청하는 모습이죠.
네. 네네.
예, 이 차대를 피하면 오히려 한에서 공격을 허용해 주기 때문에 이제 차대를 피할 수 없어서 지금 차대를 하고 보니까, 네, 마가 지금 바깥으로 빠지게 된 아주 특이한 형세가 됐죠.
네. 네. 네.
지금, 예, 한에서 네, 면포를 놓는 대신에 궁을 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측으로 예, 중궁했죠.
네.
네.
자, 김희상 선수가 좀, 어, 특이한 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런 식으로 차대를 신청하는 수는 그 장기 소프트웨어에서 이제 원앙마 같은 경우에 간혹 그런 식으로 풀어나가는 해법을 이제 컴퓨터가 두기도 하는데, 지금 이렇게 귀마에서 이런 수를 둔 거는 제가 본 경기 중에서도 이, 이번 경기가 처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김희상 선수가 이렇게, 어, 비제이로 개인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런저런 방법을 많이 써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약간 쇼맨십이나 이런 것도 이제 방송을 하다 보면, 저도 잠깐 방송을 했었던 적이 있는데, 예, 그러면 좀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즐거운 그런 경기를 이제 좀 보여주려고 하는 부분도 생기거든요.
아, 네. 음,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 일단 우측에 살을 안궁 이제 궁중으로 넣으면서 이제 궁 수비를 한 모습인데요.
그렇군요. 네.
지금 초에서 지금 차가 나왔는데 좌진 쪽으로 가서 뭐 말을 노리는 수도 가능은 합니다만 또 포가 반대로 넘어오면 지켜줄 수 있거든요.
네.
지금 초에서 아예 그냥 차가 나오지 않고 이제 중포를 이제 하는 수도 나쁘진 않았을 것 같거든요.
네.
이 포가 이렇게 띄우고 이제 이 졸이 올라간 다음에 뭐
지금 한을 잡은 김희상 선수는 귀마 공격형 기사, 그리고 초를 잡은 서영현 선수는 귀마 수비형 기사입니다.
네.
표정 보세요. 여유로워요.
네.
네.
한편으로는 지금 자신의 의도대로 지금 경기가 흐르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서영현 선수, 제가 서영현 선수라면 좀 당황을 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 본인이 상대해본 포진을 이제 상대하는 것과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이제 포진을 상대하는 거는 되게 다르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 장기라는, 어, 건 정말 뭐라 그럴까요? 심리적인 부분이 많이 좌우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이 멘탈 스포츠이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이제 서로 간에 이제 경기에서 이기기 위해선 상대의 멘탈을 약간 흔드는 듯한 플레이도 필요한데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병을 이제 우측으로 쓰면서 이제 우측의 이 한, 한에서는 궁성을 보강한 모습이고, 지금 초에서 이 우차가 좌측으로 달려가는 수도 일단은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당장은 포가 지켜주긴 하는데 추후에 뭐 포로 씌우는 수라든지, 네, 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근데 다만 지금 우차가 바로 좌측으로 달려가면 또 이 우변의 병을 또 열면서 좌, 이 한에서도 공격 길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오히려 공격권을 넘겨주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것 같은데요.
네, 가능성도 있어요. 네, 이게 일단은 지금 예, 어떻게 보면 초에서 정말 할 게 마땅치 않을 때는 오히려 빨리 궁을 내리고 안궁을 한 후에 예, 궁수비 내지는 양포 분할을 해서 공격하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네. 네. 궁수비. 네. 그렇습니다.
네.
거의 초반에 선수들이 궁수비로 궁을 다, 궁성을 단단하게 만들어 놓는 게 일반적인 것 같습니다.
네. 그 아무래도 이 대회에서는 한번 덤두, 덤처럼 이렇게 점수가 한쪽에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그 점수를 이제 한번 만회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네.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서로 궁성을 빨리 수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떻게든 이제 방어를 확실히 해두고 계속 공격을, 공격권을 가지기 위해서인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렇게 생각이 나지 않으면 그렇게, 어, 수비를 선택할 것 같거든요.
네.
네, 보통 선수들도 그런가요?
네. 그, 그렇죠.
네.
일단은 보통 공격력은 물론 정말 더 뛰어난 선수들도 많이 있습니다만 일정 이상에서 보면 어떻게 보면 공격력은 다들 상당한 기력들이시니까, 반면에 이제 수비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상황에서 수비를 해야 된다라는 이 판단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차가 좌진으로 자리를 옮겼는데요.
네, 빠졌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네, 지금처럼 이렇게 포를 하포로 하면서 자연스레 또 포로 지켜주는 형세가 되죠.
그렇죠. 하포. 그렇죠.
이러면은 예, 글쎄요. 좌측에 포로 말을 씌우는 수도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도 이 수도 아마 연구된 수순 범위 안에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네. 그, 네, 그렇습니다. 자, 서영현 선수.
네. 그냥 일선으로, 그냥 일선으로 내리고 이제 안상이 이제 중앙상으로 나오면서 또 나중에 견마 형태를 취한다면 어, 전형적인 어떤 중궁 방어 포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해서 일단 초로 하여금 예측이 되는 공격을 하게 만들고 오히려 자기가 원하는 행마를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여기까지 일단 판짜기를 해온 게 아닐까, 김희상 선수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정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 새로운 걸 보게 되면 긴장을 하게 되고 당황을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걸 좀 노린 것 같습니다. 서영현 선수, 네, 지금 대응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응수를 할지 궁금해지는데요.
네, 여기서 상대가 변칙적으로 뒀다고 해서 어설픈 순항비를 하거나 이런다면 오히려 한에서 예, 수비를 빨리 보강하고 또 공격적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네, 추후에 양포 분할을 빨리 하고 또 분할을 하려고 보니까 지금 우측에 이 바깥상이 지금 또 좀 뜨기가 약간 곤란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추후에 뭐 귀상으로 올라온다든지 면상으로 오는 자리도 생각은 해볼 수 있습니다만 그거는 좀 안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면상으로 올라가면
그러면 양포의 이 활용도가, 그리고 또 지금 중앙에 상이 나갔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중앙 쪽이 약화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면상을 놨을 때 특별히 이점은 없을 것 같고, 네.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네,
차를 좀 움직여 봐야 되지 않을까요?
차를 근데 움직이기에도 좀 마땅한 자리가 없네요.
네. 마땅하지 않나요?
예, 아예 궁을 틀어버리죠.
네. 그렇습니다.
네, 좌측으로 초에서 궁을 틀었습니다.
네.
이러면 서로 약간 모양이 중궁으로, 예, 형태가 좀 중궁이 되죠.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요. 그러니까 생각이 좀 잘 나지 않을 때는 어, 뭐랄까, 한수, 그러니까 뒤로 후퇴를 한번 해보는 거?
네.
그러니까 네, 제가 생각할 때, 그러니까 뒤로 간다는 게 아니라 한번 참는 거.
어, 뒤로, 네. 네네. 네.
네, 이걸 취하고 싶어도 한번 참고.
그, 음,
그런 수를 좀 프로 경기에서 많이 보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 예를 들어 기물이 이제 공짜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네. 예, 예.
근데 이럴 때는 이제 보통 그런 수에 대해서 이제 중급자 이상 올라가면 오히려 잘 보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정말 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기물을 취했을 때 그 뒷수가 있는지 없는지를 봅니다.
아, 네. 네.
예를 들어 그 기물을 취해, 취하면서 이득을 보더라도 후수가 된다면 오히려 프로나 예를 들어 정말 상급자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수를 조심하는 경향이 있고요.
네.
예, 기물을 많이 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상대의 궁을 항복시키는 게임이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네,
자, 한을 잡은 김희상 선수 그리고 초를 잡은 서영현 선수의 A조 십육 강전 육십 점 오 대 오십구 점입니다.
네, 좌측으로 지금 궁을 틀으면서 이제 결과적으로 양포 분할이 가능한 형태가 되었습니다.
네.
초에서도요.
네.
예, 지금 한에서는 차기를 확보하면서 여차하면은 이제 한에서도 공격에 나설 수 있게 지금 된 모습이고요.
네.
또 이렇게 자연스레 어떻게 보면 이게 김희상 선수의 판짜기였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지금 결과적이지만 우변에 있었던 매여 있던 병을 차가 좌측으로 빠지는 바람에 이제 자연스럽게 열면서 이제 공, 한에서도 공격할 수 있는 수순이 되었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김희상 선수가 공격을 할 수 있게끔 좀, 음, 유리하게 된 것 같은데.
네. 네, 지금 일단은 한에서는 저 좌진의 마가추의 견마로 들어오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자, 예.
아, 아예 궁을 네, 내려버리네요. 지금 뭐 이런 수도 상대적으로 궁이 이제 이 선보다는 일 선에 있는 게 더 안전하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리고 추후에 뭐 이 우측의 바깥상이 또 당장은 뭐 그렇게 할 이유는 전혀 없, 없어 보입니다만 또 뭐 면상 자리로 갈 수도 있게 좀 절, 이 수를 이렇게 선택할 때 가급적 경우의 수가 많아지는 수를 두는 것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음, 초에서는 포를 움직였죠. 기포.
네, 귀포를 놓았고요.
네.
한에서 차가 예, 한 오 선 정도로 빠진 수도 생각은 해볼 수 있고요.
마가 지금 견마로.
견마로 네, 올라왔습니다.
자, 어떻게 대응을 할지 전 정말 이 경기 너무 궁금해요.
네, 편으로 지금 초에서 공격 방향을, 아, 네.
네.
지금 이 수가 좋습니다.
한 칸 올렸잖아요.
예, 한 칸 올렸는데 이게 사실 차가 지금 방금 전 자리에 있는 것과 차가 한 칸 올라간 게 어떤 차이가 있느냐를 또 이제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네. 네. 그렇죠.
보면 한에서 차가 활동한다면 지금 초차가 올라와 있는 이 줄이거든요.
네네.
근데 한에서 먼저 그 길을 확보하지 못하게 초에서 자리를 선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좋은 자리를 먼저 차지한 거죠?
네, 이 장기에서 중요한 점 중에 하나가 상대 이제가 원하는 자리를 자신이 먼저 확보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그리고 당장은 수가 뭐 전혀 어떤 뒷수가 없습니다만 이 귀마전에서 많이 나오는 수 중에 하나가 있죠. 이 포가 이 자리에 있을 때 상에 이렇게 가면서 뭐 나중에 이렇게 포로 차를 노리는 수 같은 경우에요.
네네. 네.
뭐 지금은 당장 성립하는 수가 없습니다만 일단 이 자리를 초에서 점거하고 있으면 이 선을요, 이 오선을 점거하고 있으면 한에서 좀 기분이 안 좋습니다.
그렇죠. 네. 아, 그렇습니다. 지금 김희상 선수 뭔가 불편해 보이는데요.
지금 네, 일단은 독병을 지금 노리는 모습인데요.
네. 네.
여기서 추후에 포로 네, 병을 조를 취한다면 또 귀상의 장군 친수가 있어서 서로 졸병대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졸병대 했을 때 한의 형태가 좀 더 안 좋기 때문에 한에서 그 수를 두진 않을 것 같고, 지금 초에서 좌진의 조를 올렸는데요.
그렇죠.
추후에 이러면 이 마가 이쪽으로 올라오는 수도 생각을 해볼 수 있고, 네,
그렇죠. 그러면 네, 상이 또 움직여야 되겠네요. 한에서는.
어, 상도 상이지만 이쪽에 지금 매달려 있는 양병을 결국에 좀 없애버리려는 수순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네. 아. 예. 네.
상으로 좌진의 병을 먼저 치고 이제 마가 올라오는 수도 가능하고요.
그렇군요.
네, 아무래도 지금 좌진이 하는 병이 두 개고요.
네.
이 좌측에 졸은 세 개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졸병대 싸움, 거기에 또 차까지 가세돼 있고 중앙상과 마까지 있기 때문에 이 힘의 균형상 초가 여기에서는 좀 이득을 가져갈 수도 있는 모양새가 나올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상대방의 이제 경기 스타일을 좀 기보나 이런 걸 찾아보면서 맞춤 전략을 이렇게 짜왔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결과적이지만 한에서 정말 어떻게 보면 그렇게 초반에 차가 이 자리로, 이 자리로 온다는 거, 그거는 이 자리로 온다는 것은 좀 말도 안 되는 자리라고 생각이 될 수 있는데, 오히려 초의 수순을 예상하고 그렇게 두었다 보니까 오히려 그 수가 좋은 판단이 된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걸 미리 읽고 네, 준비를 해온 듯한 그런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지금 포가 우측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추후에 지금 좌측의 양병이 계속 공격을 당할 여지가 있으니까 견마로 여차하면 지켜주는 형세가 되게끔 하면서 또 이제 우측에 이제 추후에 포로 조를 취했을 때의 형세도 좀 덜 나쁘게끔 이제 상장이 아예 성립하지 않게끔 지금 모양을 짠 모습인 것 같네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뭐 두 선수의, 어, 판을 봤을 때 뭐 누가 유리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공격이 시작됐죠.
네.
지금 중앙상으로 병을 쳤는데요.
병이 또 치겠죠.
네, 병으로 치게 되면 차가 한 칸 또 내려가게 되면 여기서 이제 양병을 상과 교환하겠다라는 의지가 엿보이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다만 이수 같은 경우에 지금 특별히 이득이 되지는 또 않을 수 있는 게 우측에 지금 병이 걸려, 졸이 걸려 있잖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는 우측에서 이제 한에서도 조를 취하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대신 그렇게 했을 때는 또 상이 뜨면서 상장군에 이제 포가 죽는 수도 이제 뒷수가 있기는 한데요. 다만 지금 같은 경우에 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서로 간에.
네. 정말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 저도 너무 궁금한데,
그렇습니다. 네.
네, 지금 포가 넘어갔어요.
아, 아예 취해버리네요.
네.
여기서 네, 상장을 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좌측으로 이 상이 이렇게 뜬다면 그냥 취해버릴 때 이렇게 막아, 이렇게 포를 취할 수 있는데요.
네. 네네.
근데 또 그럼 포로 이 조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이지만 또 기물이 서로 뭐 포를 잃긴 하지만 한에서도 나쁜 형세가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아예 그냥 그 수를 무시하고 병을 취한 모습인데, 이러면 제가 봤을 땐 포는 좀 뒷수를 생각해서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그렇네요. 자,
여기서 이렇게 되면 마교환이 일어날까요? 네.
마가 교환이 될까요?
마가 교환이 되면 좌진이 이제 한에서는 좀 약화가 됩니다. 뭐 물론 견마로 이제 마가 우측의 귀마가 견마로 빠지면서 방어하는 수도 생각은 해볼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귀마가 이탈하면 또 우측의 포 활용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사로 예, 결국은 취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지금 모양이 되고 보니까 초에서 지금 삼병이 남아있는데 한에서는 병이 졸이 없죠.
네. 네. 그렇죠. 사로. 네. 네.
예, 지금 좌측에서 초에서 조를 계속 그냥 압박을 이제 넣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이렇게 되면 서로 공격 방향이 극명하게 갈리게 됩니다. 초에서는 좌진에 있는 이 조를 올리는 식으로 해서 압박할 수 있을 것 같고, 한에서는 상대적으로 우측의 삼병이 든든하기 때문에 이제 우측에 이제 지금 당장 성립하지 않습니다만 이 병이 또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쪽 자리를 노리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조를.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다만 지금 제가 봤을 때 예,
네. 김희상 선수 뭔가를 네네.
잠깐 표정을 찡그린 듯한 모습이었죠.
네.
예, 이렇게 모양이 되고 보니까 좀 김희상 선수 입장에서도 이 경기 양상이 다소 또 생각 외의 국면으로 접어들었다는 생각이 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경상남도 창원시에서 온 서영현 선수, 초를 잡은 선수입니다.
네.
네. 아까보다는 조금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네.
지금 이렇게 되면 물론 점수상으로는 김희상 선수가 이 점 오 점 앞서고 있습니다만, 예, 서영현 선수도 충분히 두어볼 만한 지금 양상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좌진이 지금 방어가 무너져 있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추후에 조를 이제 차를 의지해서 혹은 귀포를 의지해서 잘 올릴 수 있다면, 예, 좌진을 계속 공략함으로써 이제 한을 공략할 소지가 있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반면에 한에서는 지금 점수상으로 앞서서, 앞서 있지만 지금 당장 공격을 할 지금 수가 나지 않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당장은 한에서 좀 다소 방어를 해야 되는 국면이 아닐까 싶네요.
네. 너무 한에서는 너무 우-, 오른쪽이 몰려 있고요.
음, 네.
네, 서영현 선수는 뭐 지금 조금씩 조금씩 뭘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네, 서로 약간 데칼코마니처럼 공격 기물이 거의 형성이 반대로 딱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네. 자, 차를 올렸네요.
네, 지금 일단은 살을 어떻게든 넣으라라는 식의 압박이죠.
그렇죠. 네.
여기서 안 넣으면 또 귀포로 취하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돼서 사를 이제 궁중이나 아니면 우측사가 궁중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 상이 또 이 자리로 올라오면서 압박하는 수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